만약 주택혁명이 부동산이 아니라 불확실성을 없애려는 인간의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어떨까요? 2020년 월가를 열광시켰던 그 이야기, 유동성이 부족한 시장에 즉각적인 현금화를 약속했던 그 신화가 시장이 멈추는 순간 무너지는 구조였다면요? 이것이 바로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 티커명 오픈의 이야기입니다. 이 회사는 주택을 주식처럼 거래 가능한 자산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지만 그 과정에서 꿈이 얼마나 빠르게 부채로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줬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후반부에는 이 주식의 현 시점 트레이딩 전략과 가격 구간, 기술적 분석을 세밀하게 정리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실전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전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쇼츠로 보고 계신다면 영상 하단의 풀버전 링크를 눌러 끊김없이 전체 이야기를 이어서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는 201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실리콘밸리의 창업자들은 미국의 주택 매매 절차에서 기술로 해결할 수 있는 비효율을 발견했습니다. 보통 주택 판매자는 중개인에게 의뢰하고 오픈하우스를 열고 구매자와 협상하며 대출 승인과 서류 절차를 거쳐 수개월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 느리고 감정적인 과정 속에서 오픈도어는 기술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내놓은 해법은 아이바잉, 즉 즉시 매입 모델이었습니다. 회사가 주택을 직접 사들여 현금으로 지불하고 이후 자체 플랫폼에서 다시 판매하는 방식이었죠. 불확실성 대신 확실성을, 기다림 대신 즉각성을 제시했습니다. 주택시장이라는 가장 비유동적인 자산군에 유동성이라는 개념을 도입한 셈이었습니다. 2020년 12월 오픈도어는 소셜 캐피털 헤도소피아 홀딩스 2 체마파 이끄는 스펙과 합병을 통해 약 50억 달러의 가치로 상장했습니다. 당시 SPAC은 팬데믹 시대의 유행이었습니다. 전통적 상장보다 빠르고 규제가 느슨했기에 자금 확보에 유리했습니다. 오픈도어는 바로 그 흐름에 올라탔습니다. 주가는 10달러 선을 유지하며 데이터로 주택을 평가하고 거래를 자동화할 수 있다는 서사가 시장의 열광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완벽해 보였던 서사 속에는 구조적 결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전통적 중개사는 자산을 보유하지 않고 거래 수수료만 얻지만 오픈도어는 주택을 직접 사들여 보유했습니다. 즉 시장이 하락하면 손실이 그대로 회사에 전가되는 구조였죠. 이 모델은 상승장에서는 폭발적으로 성장하지만 금리가 오르고 거래가 멈추는 순간 바로 붕괴합니다. 2022년 연준의 금리 인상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거래는 급감했고 주택 재고는 쌓여갔습니다. 자산은 빠르게 가치가 떨어졌고 오픈도어의 재무제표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그해 8월 미국 연방거래위원회는 오픈도어가 주택 판매자에게 더 높은 수익을 약속하며 허위 광고를 했다고 지적하며 제소했습니다. 오픈도어는 6천만 달러를 합의금으로 내야 했습니다. 이런 사건은 보통 광고 문구 수정 정도로 끝나지만 이 경우는 달랐습니다. 회사의 핵심 가치인 투명성 자체를 흔드는 타격이었기 때문입니다. 손실이 확대되자 회사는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 2022년 첫 해고를 시작으로 2023년과 2024년에도 연이어 인원 감축을 단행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번의 구조조정으로 재무체질을 개선하지만 여러 차례 반복되는 감원은 경영 전략의 혼선이나 자금 경색을 의미합니다. 투자자들은 이 연속된 조치가 단순한 절감이 아니라 길을 잃은 시그널로 해석했습니다. 이후 오픈도어는 제휴를 통해 반전을 시도했습니다. 2022년 8월 그리고 2023년 2월에 질로우와 손을 잡아 자사 플랫폼의 현금 오퍼 기능을 질로우에 통합했습니다. 통상 두 플랫폼의 협업은 상호 보완으로 해석되지만 이 경우는 달랐습니다. 자체 고객 확보가 어려워지자 외부 유통망에 의존한 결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2024년 매출은 약 50억 달러로 전년 대비 약 26% 감소했고 순손실은 약 4억 달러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목표 주가를 1달러 70센트로 낮추며 매도 의견을 냈습니다. 시장은 혁신기업이란 타이틀 대신 고위험 부동산 보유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9월 11일 새로운 전환이 시작되었습니다. 쇼피파이 출신의 운영 전문가 카즈 네자티안이 최고 경영자로 선임되었고 오픈도어의 초기 설계자였던 키스 라보이스와 공동 창업자 에릭 우가 복귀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 이사회는 기존 창업자를 교체하며 새로운 비전을 선언하지만 오픈도어는 반대로 창립 멤버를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사교체가 아닌 원점 회귀의 시그널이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11월 6일 오픈도어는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며 오픈도어 2.0 2.0를 공식화했습니다. 핵심은 자산 중심 모델에서 인공지능 기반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의 전환이었습니다. 경영진은 2026년 손익 분기점을 제시하며 적자 기업으로서는 극히 이례적인 warrant 주식 인수권 배당을 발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배당은 현금이나 자사주로 이루어지지만 오픈도어는 심리적 배당을 택했습니다. 이는 주주와 경영진이 같은 방향을 보겠다는 상징이자 현금이 부족하다는 간접 신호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연간 매출은 약 47억 달러, 순손실은 3억 달러대였지만 시장의 심리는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발표 직후 네자티안 CEO는 개인 자금으로 100만 달러어치의 자사주를 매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통상 경영진의 매입은 사전 계획 프로그램을 통해 이루어지지만 이처럼 공개적으로 개인 매입을 선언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이는 단순한 자신감 표현이 아니라 신뢰 회복을 위한 행동적 메시지였습니다. 2025년 11월 11일 오픈도어의 주가는 8달러 48센트로 마감하며 하루 만에 6% 이상 급등했습니다. 거래량은 2억 주를 넘겼고 주가는 52주 최저가 51센트에서 최고가 10달러 87센트까지 넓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베타 값은 3.6으로 시장 평균보다 3배 이상 변동성이 높았습니다. 기술적 지표는 복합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은 7달러 30센트, 200일 이동평균선은 7달러 70센트로 단기선이 장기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를 형성했습니다. RS 상대강도 지수는 70 부근으로 과매수 구간에 접근했고 ADX는 58로 강한 추세 지속을, MACD는 양의 영역을 유지하며 상승 모멘텀을 시사했습니다. 이 수치는 낙관론과 경계심이 교차하는 구간을 뜻했습니다. 이제 오픈도어는 세 번째 막에 들어섰습니다. 혁신적 교란자에서 구조적 희생자를 거쳐 인공지능 구원자로. 첫 번째 시대는 저금리의 풍요 속에서 번성했고, 두 번째는 금리 인상으로 붕괴했으며, 세 번째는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신화를 자양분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리스크는 남아 있습니다. 기존 재고 자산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플랫폼 사업을 병행하는 것은 이례적이고 고위험 전략입니다. 성공한다면 실물 자산 산업의 디지털화 모델을 제시하겠지만 실패한다면 또 하나의 밈주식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투자자에게 중요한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단기적으로는 8달러 30센트가 지지선, 8달러 65센트가 저항선입니다. 거래량이 동반된 돌파라면 9달러 이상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인공지능 기반의 가격 예측 정확도와 재고 회전율 개선이 확인될 경우 10달러에서 12달러 재진입 가능성이 열립니다. 장기적으로는 2026년 손익분기점 달성 여부가 핵심입니다. 성공 시 기업 가치는 15달러에서 20달러대 회복이 가능하지만 실패 시 희석 부담과 신뢰 붕괴로 주가는 다시 2달러 이하로 밀릴 수 있습니다. 결국 오픈도어의 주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투자 심리의 맥박입니다. 상승은 기술에 대한 믿음, 하락은 시장의 현실 인식입니다. 이 회사가 바꾸려는 것은 단지 주택거래 방식이 아니라 기술이 현실을 이길 수 있는가라는 근본적 질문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의 후반부에서는 RSI 변화, 피벗 구간, 그리고 실제 매매 전략을 시각적으로 정리한 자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트레이딩 전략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외부 공유로 응원해 주시는 열성 청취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원이 저희를 더 깊고 탄탄한 콘텐츠로 이끌고 있습니다. 밸류스터였습니다.